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탄광 지역 정선, 태백, 영월, 삼척. 이곳에선 이제 석탄이 아닌 맛을 캔다. 침체된 폐광 지역을 살리기 위한 프로젝트 정태영삼 맛캐다.
아, 여기가 2호점. 어머니 안녕하세요.
맛캐다 2호점은 태백시 통동의 소머리국밥집.
진짜 진국이네, 진국.
매운 양념을 넣은 칼칼한 국밥과 진한 국물의 담백한 국밥이 주 메뉴였습니다.
굉장히 맛깔스럽긴 한데 고기도 많이
주인 아저씨가 직접 삭힌 홍어는 또 다른 별미. 짜릿한 냄새에 코가 뻥 뚫립니다. 음식 맛있고 손님도 많은데 이 식당의 문제는 뭘까요? 전문가들의 진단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음식을 만드는 곳 주방부터 들어가 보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일단 주방 들어오는 입구부터 너무 좋네요, 일하기가. 예.
이제 좁은 것도 좁지만 지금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깜짝 놀라고 계십니까?
벽은 온통 기름때 투성이, 보기에도 지저분하고 위생에도 좋지 않아 보입니다. 시작부터 쏟아지는 지적에 어쩔 줄 몰라 하시네요. 다양한 주방 도구는 정돈돼 있는 듯 하지만 고추장병 위에 먼지는 음식점의 오랜 역사를 자랑이라도 하듯 켜켜이 쌓여 있는데요. 찬장에 녹이 반찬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더 큰 문제는 천장에 길게 매달아 놓은 이것, 이게 뭘까요?
파리 끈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음식을 조리하는 데라든지 그런 부분에 상당히 아직까지 노출돼 있어서 그것도 이제 손님들이 들어오시는 입구 쪽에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네, 다른 업소들보다 위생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열악해 보였었거든요.
아, 파리 끈끈이가.
음식물 쓰레기를 모아둔 잔반통까지 보이네요.
냉장고가 큰 게 두 개가 있네요.
예.
예. 이게 냉장고 좀 열어봐도 되겠습니까?
아, 열어보면 안 되죠.
아, 왜요?
아니, 아니, 왜 우리 냉장고를 열어보려고 그러는데?
예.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리모델링도 하고 새로운 개선점을 찾기 위해선 지금이 어떤 상황인지 우리 전문가 선생님이 정확히 아셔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선 냉장고를 열어봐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어머니, 냉장고를 부탁해.
예!
예, 냉장고를 부탁해요. 네, 그러면 어머니 좀 열어보겠습니다.
예.
예. 여기부터 열어볼까요, 선생님? 냉장고 예. 아니, 어머니 지금 갑자기 안 닦으셔도 돼요. 예. 지금 갑자기 안 닦으셔도 돼요.
뭐를,
정도는 하셨는데 이제 이런 뭐가 뭔지.
예. 아, 이런 사과 저희 집에도 있어요. 저희 집에도 냉장고 열면 구석에 이런 사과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말이죠. 이게 그 소스인데, 아, 이게 유통기한이 9월까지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걸 보고 있는데 이런 거는 영업정지 15일 내지는 20일 정도 오늘 장사를 못합니다.
작년 2017년. 예. 아,
이런 거는 과감하게 버리시면 돼요.
저런, 하나가 아니네요. 냉동실도 어지럽게 쌓여있기는 마찬가지. 게다가 두꺼운 성에까지.
집이
문제는 또 있습니다. 가게홀 중앙에 떡하니 자리하고 있는 이 두 개의 기둥. 이 기둥에 사연이 있는데요. 몇 해 전 폭설로 지붕에 눈이 너무 많이 쌓여서 하나 더 세웠다고 합니다.
눈이 얼마나 많이 왔어요?
60, 60 두 번 왔었어. 예, 허리가 좀 약했지.
이 가게는 건물 전체가 샌드위치 패널로 지은 가건물입니다. 구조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죠.
여기는 내가 이거 만드는 거.
땅을 사고 보니 건물을 지을 돈이 없었다고 합니다. 손재주 좋은 주인 아저씨가 직접 나섰죠. 기둥을 세우고 천장을 올려 손수 만든 집입니다.
오랜 시간을 갖고 직접 그 건물을 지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보니까 건물의 자재들이나 구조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불안한 상태로.
일단 건물이 너무 낡아서 이게 과연 이 건물을 뭐 리모델링이나 그 시설 개선이 가능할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고.
문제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통리장에서 소머리국밥과 홍합삼합을 팔지만 다른 메뉴도 많다고 합니다.
아, 저는 근데 여기 단순한 국밥집인 줄 알았는데 옛날 메뉴판 보니까 메뉴가 엄청 많네요.
예. <laughs> 저도 지금 깜짝 놀라고 있는데 지금도 제공이 되고 있나요?
예.
예, 됩니다.
판매가?
다요?
다?
예, 다 되는데 단 여기에서 이제 제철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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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빠지고 겨울 음식은 다 됩니다. 여름.
그래서 아까 그 냉동실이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 이유가
예. 여름께 정리를 못해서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아.
그게.
문제는 없습니까? 메뉴가 이렇게 좀 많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겠죠.
아, 굉장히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이 원가라든지 그리고 신선한 재료를 쓸 수가 없고.
예, 지금
이게 메뉴가 많은 식당은 사실은 별로 맛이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전문 메뉴 소머리국밥이면 딱 소머리국밥 하나, 거기에 특화 메뉴 하나, 그 정도 한 몇 가지 종류의
예. 앞으로 이제 그렇게 예,
예.
특수한 메뉴만 두고는 다 과감하게 버리실 필요가 있고요.
예, 버릴 겁니다.
분명히 정리한다고 약속하셨어요.
저희 근데 아버님, 제가 듣기로는 여기 이제 태양의 후예 찍고 그랬잖아요.
어.
그때 여기 송혜교 씨, 송중기 씨가 와서 여기서 밥을 먹었다 그러던데요?
아니야.
아니에요?
안 왔어.
잘못 들었어요?
안 오고 그 이름이 누구더라? 왔어. 여기 촬영 그 배우 왔었다니까. 우리 아니고
아, 송중기 씨는 아니고 태양의 후예에 나왔던 배우요?
배우.
누구인데요?
그 이름이 갑자기
진구 씨?
그 이름이 뭐더라?
아버님, 송중기 씨는 누군지 알아요?
송중기는 알지. 송혜교 송중기는 알고.
아, 이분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분.
예.
아, 조재윤 씨가 알면 좀 섭섭해하겠는데요.
아니에요. 내가 이름을 몰랐어요.
예.
아이고, 어떻게 여기까지 오냐. 촬영이, 태양후에 촬영을 왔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사인을 받으려고 했는데 배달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배달 갔다 나온 사이에 촬영 때문에 바로 식사하고 가셨더라고.
예. 예. 아.
이 가게의 마지막 문제는 시청에 허가받지 않고 증축을 한 것.
지금 여기까지가 다 불법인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다요.
예. 여기만.
아.
일부는 잘못 지어진 건축물인 것 같고요.
네네.
일반 음식점으로 이렇게 신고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제일 먼저 보는 게 건축법에 그 건축물에 저촉이 되지 않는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일부에 신고되지 않은 면적까지 넓혀서.
이 가게는 건축과에 신고한 왼쪽의 식당 건물보다 신고하지 않고 증축한 오른쪽의 야외홀이 오히려 더 넓습니다. 처음엔 가마와 장작을 비맞지 않게 하기 위해 작은 지붕을 올렸던 것이 더운 여름철 손님을 위한 공간으로 꾸미다 보니 이렇게 넓어진 거죠.
지금 뚜껑만 없으면 되는데 뚜껑이 있어갖고 그런다니까.
이거 정확하게 벌금을 얼마 내셨어요?
69만 얼마 냈어.
69만 원.
그럼. 누가 민원을 넣었어. 여기서 이제 방이 더우니까 여기서 장사한다고. 이제 어디 이 근방에 어떤 누가 넣었지. 그래서 나는 화가 나가지고 나는 민원을 안 넣고 직접 나는 건축가에 나와라 이게야. 돌아다니면서 달아낸 사람 있으면 전부 다 아주 나 전부 아주 막 다 뜯으라. 아니야, 진짜 다 뜯을 게 아니야.
그런 얘기 하시면 안,
아니 나 진짜 돌아다닌다니까. 옆에 달아낸 거 전부 다 뜯으랄 거야 나 지금.
아유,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저 포장마차에 뭐 싹 뜯으러 간다니까.
조금 그러시면 안 되고.
아, 이 방송 내 보내.
며칠 후 그렇게도 화를 내시던 정일근 사장님은 결국 혼자서 불법 건축물 철거 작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좋은 손재주로 직접 지은 집이니 이 정도 걷어내는 거야 일도 아니죠. 하지만 작업하는 내내 씁쓸한 표정은 감추지 못하시네요.
이 중에서 이건 내가 이거 철거했다고 이거.
봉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철거한다고.
철거하고 이거 뭐 텐트를 치든 몽골 치든 여름에는 더우니까 아마 뭘로 그늘막 이거 저런 천으로 그늘막 하든지 해야지.
이
다음 시간 사장님 부부는 나들이 겸 견학을 떠납니다. 다른 지역의 유명한 맛집도 둘러보고 셰프에게 신메뉴 개발 교육도 받는데요. 그동안 식당에서도 본격적인 공사가 진행됩니다. 어떻게 바뀔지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